예, 안녕하세요. 예, 여기는요, 대전시 대덕구 읍내동, 예, 뒷골 장승이네요. 뒷골 장승. 예, 이 장승은요, 예, 읍내동 뒷골, 예, 할아버지 할머니 장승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. 보시면 읍내동 뒷골, 예, 할아버지 할머니 장승, 아, 지하대장군, 예, 천하대장군. 자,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? 뒷골 장승. 두 장승이 모셔져 있다. 나란히 천하대장군 높이 1.5 정도의 사각형 돌격이 벌이 뾰족하게 처리하여 고깔 모자를 쓴 모습이고, 눈과 코는 양각 표현했고, 입은 옷은 옷으로 음각으로 표현했으며, 몸 전체는 천하대장군으로 음각으로 표현했다. 지하대장군은 천하대장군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편인데, 예, 대체로 머리 부분부터 가슴 부위까지 표현되어 있다. 남녀 장승 모두 무서운 얼굴 표정은 찾아볼 수 없고 수줍은 듯 웃는 모습을 표정을 하고 있다. 장승 때 고운 향토를 물에 풀어서 장승에 빗자루를 칠하는데 이것은 옷을 입힌다라고 표현한다라고 표시되어 있네요. 이게 오늘은요, 보름이, 1월 대보름이 며칠 앞두고요. 예, 제가 한번 뒷골 장승, 대덕구 읍내동에 있는 뒷골 장승에 있는 데 와 보았습니다. 이렇게 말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. 자, 보세요. 고깔마다 딱 썼죠. 천하대장군, 지하 여장군, 지하대장군, 천하대장군, 지하대장군. 네, 이렇게 아주 멋지게 그 고깔도 딱 써있고요. 네, 내일 모레면요, 이제 보름이에요. 자, 이게 이제 그 황토 흙으로요, 다시 싹 입힌대요. 싹 입혔네요. 기반 시설 딱 돼 있고요. 예, 주변 울타리 쫙 보시고요. 있네요. 이렇게.
네, 여기는 위치가 어디냐면요, 회덕동사무소죠. 대덕구 회덕동사무소. 그 뒤편에 있어요. 뒤편에. 예, 뒷골 마을이라고요. 예, 그래서 뒷골 장승이라고 돼 있네요. 그래요? 뒷골 장승. 네, 할아버지 뒷골 읍내동 할아버지 할머니 장승. 한번 읽어보세요. 두 장승이 나라는 것이 천하대장군 높이를 받아서 부족하게 처리해서 못했던 거겠죠. 그건 천하대장군 비해 상대적 비는데 가슴 부에 예쁘게 있다. 그래서 읽어보세요. 지하대장군. 예, 여기는 대전시 대덕구 읍내동 할아버지 할머니 장승이었습니다.